저 오늘은 어, 설비 영상입니다. 욕실 설비하는데 자주 그 타일 영상을 많이 올려드려야 되는데 일단 하다 보니까 공정상 어, 설비 영상이 올라갈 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욕실은 항상 어, 설비가 따라다니는 것 같아요. 관 작업할 때 이 온수라고 표시를 해놨거든요. 온수, 이건 이제 표시 안 한 건 냉수라고 되어 있고요. 관 작업하다가 이 기스가 나 있는 상태에서 이런 이제 연결 밸브를 넣었을 때 그 사이에 걸렸을 때는 어, 미세하게 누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관 확실히 확인을 하셔야 돼요. 기스 났는가 안 났는가. 뭐 욕실은 타일 마감선에서 타일 마감선에서 샤워기 같은 경우는 칠백 선 잡으시면 되고요. 육백오십에서 칠백 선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면기는 오백 선, 오백 선 잡으시면 되고, 어, 저쪽 변기 같은 경우는 어, 십오에서 이십 선, 그 이상 올라가면 안 돼요. 어, 물통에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십오에서 이십 선 사이입니다. 칠백, 칠백이십 선, 칠백삼십 떠바리하고 칠백이십 선에 잡았거든요. 그래서 센터 잡아서 여기는 박스형이 들어가요. 어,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가 들어가거든요. 일반 수전 샤워기면 이걸 정확히 해줘야 되는데, 어, 박스형 같은 경우는 조립해서 속에서 또 노즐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수평 안 맞춰도 됩니다. 야, 배관 작업 들어가 볼게요. 네, 꼭 체결하실 때 슬리브, 이게 슬리브거든요. 슬리브 꼭 넣으시고, 안 들어가면 침을 좀 묻혀가지고 넣으시면 됩니다. 하시고 T자 하나. 우선 체결 후에, 조립 후에 그 다음에 시공 들어갈 겁니다. 자, 냉수는 T로 해줘야 되는 게 이 가운데 선에서, 가운데 선에서 한쪽으로, 어, 냉수가 가거든요. 그러니까 T를 사용해서 이렇게 해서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어, 세면기 짜리 하나 들어가, T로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어, 샤워기는 그냥 엘보 안 쓰고 바로 체결하려고 그래요. 자, 냉수는 항상 오른쪽입니다. 슬리브 꼭 잊으시면 안 돼요. 슬리브 넣고 살짝 풀고 두 번, 하나, 둘. 그리고 이것도 슬리브 넣고 한 번, 두 번. 자, 조립할 때 슬리브 꼭 꽂고 한 두 바퀴 돌리고 풀어지거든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엑셀보다 진짜 편해요. 몽키 스패너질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기스는 안 나, 기스가 났는가 안 났는가 확인하시고 연결 부위는 확인하셔야 되고, 슬리브 꼭 넣으시고, 그리고 슬리브 꼭 넣으시고. 여기는 젠다이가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타일 붙이고 나서 다시 벽돌을 쌓을 겁니다. 슬리브 넣으시고, 슬리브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 둘. 세면기 쪽 체결 끝났습니다. 관에 보면은 마커나 영어가 계속 끝까지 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치수를 그릴 필요 없이 대충 뭐 알파벳으로 돼 있어요. 숫자나 그 위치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슬리브가 들어가야 이 체결이 뒤에 손톱처럼 생길 때 반대로 그게 잡아주거든요. 안 그러면은 이제 속이 물렁물렁 해가지고 빠져버리거든요. 압으로 인해 가지고. 그러니까 꼭 이런 식으로 슬리브를 꼭 넣은 뒤에 체결해 주시면 돼요. 자, 관을 고정하실 때 피스에다가 철사를 이런 식으로 해놓습니다. 미리.
저는 설비나 이런 걸 하기 시작한 게 타일만 한 이십 년 이상, 이십오 년 이상 하다 보니까 속이 궁금한 거예요. 십몇 년 전에. 그래서 설비를 알게 되고, 어, 방수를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리모델링도 가능해진 거죠. 지금도 타일 일은 하고 있지만 오히려 이런 일이 더 재밌더라고요. 재밌다는 소리는 돈이 더 되고, 어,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그 타일보다. 나중에 우리 후배, 후배분들도, 우리 학생들이나 후배분들도, 어, 타일에서 멈추지 말고, 어, 건축가가 되시고 그러셔야죠. 결국 타일만 돈 되는 거 아닙니다. 제가 탕튀기 뭐 이런 말씀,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어, 탕튀기는 진짜 돈이 돼요. 그런 게. 그러니까 기술을 빨리빨리 하고 또 하루에 서너 탕씩 뛰어버리거든요. 예, 큰 현장 하나 뛰는 것보다 훨씬 더 나아요. 스트레스도 안 받고. 나중에, 어, 배관 <laughs> 설비를 잘못해서 우리 후배 중에 하나는, 어, 변기통에서 따, 따뜻한 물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시공한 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온수, 냉수 위치 확인 급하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배관을 다시 연결을 했거든요. 네, 변기 쪽에서 또, 어, 따뜻한 물이 나와버리니까. 다들 제 밑에 있다가 타일하면서 나가서, 예, 자영업으로 하신 분들 많아요. 제가 인테리어도 많이 가르쳐줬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고정은 이쪽은, 어, 속이 너무 기초가 약해서 피스 작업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방수할 때 시멘트로 여기를 고정시킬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박스형, 어, 해바라기 샤워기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높낮이 맞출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설비 마감이 끝났어요. 이 자리는 젠다이 쌀 거고요. 그리고 변기 자리라든가 이런데 벽 속으로 지금 다 들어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나중에 시멘트로 해가지고 고정을 시킬 거예요. 이렇게 방수할 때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마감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